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은 호의와 호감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계십니다. 먼저 자기소개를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ENFP 머리 꽃밭 정다인이라고 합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ISTJ 윤예진이라고 합니다.
아, 굉장히 정반대시네요.
네.
두 분은 호의와 호감을 잘 구별할 수 있다 생각하시나요?
저는 구분할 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. 충분히.
저는 잘하죠, 구분.
아, 그럼 과연 둘 다 잘하시는 분들의 모임인데 어떻게 의견이 갈리고 맞춰질지. 내 이름만 성을 빼고 부르는 이성. 이거는 호의인가 호감인가?
당연히 호의입니다. <laughs> 네, 왜냐면은 이름을 그냥 성만 빼고 부르는 거잖아요.
음.
뭐 호칭을 부르는 것도 아니고 애칭을 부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예진아 이렇게 그냥 부르는 것뿐인데 그게 대체 어떤 의미를 부여시킬 수 있는지 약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
근데 이 문장의 포인트는 내 이름만이라고 생각해요.
내 이름만.
왜냐면 주변 사람들 다 아는 사람 많을 텐데 내 이름만 성 빼고 부른다? 이거는 순수한 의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아닙니다. 순수한 의도죠. 그냥 제 이름이 그렇게 부르기 편한가 보죠. 약간 어감상 편한가 보죠. 반박하실 수 있나요?
반박은 못하겠는데 의견을 굽힐 생각은 없어요.
근데 그러면은 이렇게 두 분 있고 제가 남잔데 이제 막, 야, 윤예진 그 마이크 좀 똑바로 하라니까?
네.
다인아 마이크 했어?
아, 갑자기 말차 너무 바뀐 거 아니에요?
이렇게 말한다 생각해봐요.
<laughs> 아니, 말차.
이게 과연 호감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?
근데 그렇다 쳐도 그냥 어감상으로 편한 대로 부르는 걸 수도 있고 이게 편함의 정도에 따라 그냥 다른 거다. 저는 무조건 네. 저도 의견을 굽힐 생각이 없어요.
음,
취향 안 맞는 것도 나로 인해 해보려고 하는 이성. 이거는 호의인가 호감인가?
저는 이거는 호의라고 생각합니다.
어느 정도 친구니까 서로 안 맞는 것도 맞춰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. 아니, 호감까지는 솔직히 못 미치긴 해요, 제가 보기에도.
저도 같은 생각이에요.
네, 맞아요.
두 분이 이제 남녀 사이인데 다인이가 남자, 예진이가 여자라고 쳤을 때 이제 다인이가 막 게임 얘기를 해. 근데 예진이가 이해를 못해요.
왜 나
게임을 몰라서.
그럴 수 있지.
진짜다.
그랬는데 예진이가 갑자기 게임 공부를 하기 시작해. 다인이가 얘기하는 걸 모두 다 알아듣고 공감해주기 위해서. 이건 호감이 아니라 호의라고 볼 수 있나요? 남사친, 여사친 사이에?
아, 근데 그렇게 말하면 좀 호감 같긴 한데요, 확실히. 네.
그 정도까지 예시를 들면 호감이라고 착각을 할 수 있지만, 근데 그것도 어쨌든 내가 얘기한 거에 본인이 관심이 생겨서 공부를 본인 의지로 한 거니까 굳이 호감까지 생각 안 해도 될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결론은 그냥 호감까지는 아니고 배려 정도로 끝내도 될 얘기인 것 같다.
너무 화나는 일이 생겼다고 말했더니 달달한 음료 기프티콘을 보내주는 이성. 이거는 호의일까요? 호감일까요?
호의.
음료 정도는 사실 뭐 진짜 화나는 일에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냥 뭐 기분이 안 좋았으니까 이거라도 마셔.
라고 하고서는 그냥 호감까지 아니어도 호의 정도에서 줄 수 있다고 생각해.
맞아요. 친한 친구라고 했고 제가 지금 막 진짜 화나고 그런 일 있다면은 기프티콘 정도야 뭐 배스킨라빈스 한 3만 원 쿠폰 같은 거 주면 좀 생각해볼 것 같긴 한데.
응.
<laughs>
응.
머리를 자주 쓰담쓰담 해주는 이성. 이것은 호의인가 호감인가?
일단 여우가 분명해요. 이거 여우 새끼예요.
어머, 어머.
<laughs>
이거는 구미호고요.
레알.
이걸 이렇게 해준다는 거는 근데 의도가 불순하죠. 좋은 사람은 아니라고 봐요.
아, 이런 드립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.
아니, 호의인지 호감인지를 말해야 되는데 왜 도덕적인가 아닌가를 논하고 계십니까?
안 돼가지고 구미호가 아니고 거의 2배 해가지고 18미호예요, 18미호. <laughs> 이 머리 쓰다듬는 거 진짜 썸 타는 정도 아니에요. 솔직히 쓰다듬 하는 건.
근데 썸이어도 자주 써듬어주는 건 딱히 이렇게 달갑게 느껴지진 않아요.
진짜요? 전 좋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설레잖아요?
취향 확인 알겠습니다.
아니, 뭔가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막 이렇게 쓰다듬어주면 좀 설렐 것 같은데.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그래서 이건 호의인가 호감인가?
호감.
호감이죠.
반여호감.
통화 한 번 하면 1시간 넘게 이어지는 이성. 이거는 호의인가요? 호감인가요?
제 생각에 1시간 이상 넘게 하면은 그만큼 잘 맞는 거고, 근데 그만큼 얘기를 하고 싶다는 의미고, 그렇다면 호감이 맞다.
저는 호감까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호의가 맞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제가 이미 친한 친구랑은 한 번 그냥 생각 없이 시간 안 보고 얘기하면 한 시간을 넘긴 적이 꽤나 많아서 이거는 근데 호감이라고 느낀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저는 그런 건 차라리 만나서 하는 게 오히려 맞다 생각해가지고, 아, 전화로 1시간.
만나서 만나고 싶진 않아서.
<laughs>
술자리에서 내 흑기사를 대신 해주는 이성은 호감일까요? 호의일까요?
불미스럽습니다.
진짜 불미스럽긴 해요.
또 도덕성을 논하지 말고. <laughs> 이건 호의인가 호감인가?
근데 호감이죠.
근데 그 술자리에서 그럼 제 흑기사를 해주는 거예요?
저 여기 단체로 다 있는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아, 제가 다인이 대신 마실게요.
그 좀.
척 마시고.
왜, 지훈이 말투가 왜 계속 그러세요?
남주스러운 말투는 좀 자제해 주세요.
그리고 이제 아, 다인아 소원 이따 말할게.
왜 저래?
이러고 이제 딱 하고 이제 사람들이 막 오, 뭐야 막 이런 걸 한다 생각해보세요.
<laughs> 왜 저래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너무 호감이죠, 근데 이건.
너무 호감이지 않아요? 네. 아, 네.
그럼 저희 셋 다 호감인 걸로. 다른 사람들한테는 활발한데 나만 보면은 뚝딱거리는 이성. 이것은 과연 호의일까요? 호감일까요?
저 호감이야.
저도 호감이요.
진짜요? 의외다.
근데 어쨌든 활발하지 않고 뚝딱거린다는 거는 그냥 편한 감정이 아니라 뭔가 좋은 마음이 있지 않을까. 조금이라도.
저도 무조건 호감. 왜냐면은 너무 저한테 공감되는 말이에요. <laughs> 제가 호감이 있으면은 다른 사람한테 막 활발하고 깍죽대고 이상한 장난치는데 그 사람 앞에서만 진짜 많이 경직되고 말도 잘 헷갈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건 무조건 호감일 수밖에 없습니다.
그럼 만약에 이제 남사친 등장했어요. 막 와우 예진아 안녕 막 잘 지냈어 막 왔어 야 막 이러다 갑자기 한국인이에요.
외국인 친구인가 보네.
이랬는데 갑자기 다인이 보자마자 다인아 안녕? 막 이래요.
그럼 약간 나를 싫어하나? 라는 생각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.
제가 좋아하는 사람 있었거든요. 진짜 긴장했을 때는 그 사람 보자마자 도망쳤어요. 그냥 뒤돌아가지고 다른 방향으로 가버려요.
오.
그분은 아마 그렇게까지 싫어하는 거지.
날 그렇게까지 싫어하는 생각했을 것 같아.
오해하지 마세요. 정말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였습니다. 네.
그분께 보내는 영상편지 하나.
네.
<laughs>
잘 지내니? 너 저번에 맞췄었는데 <laughs> 좋아해서 그런 거야. 너 좋아해가지고 초콜릿도 그 멀리 있는 거 던져준 거야. 너한테 다가가지 못하겠어가지고.
그러면 그래서 결론적으로 두 분 다
호감.
호감.
호감이다.
네.
이성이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그 이상형이 너무 나랑 똑같을 때 이거는 호의일까요? 호감일까요? 이거 호의 호감 나눌 문제는 아니지만 여튼 호감이 있다 없다.
호감.
있다죠.
호감이죠. 운동하는 사람이 제가 좋아하는데 거기 운동하는 사람이 있어. 그럼 그 부분 그냥 빼고 말한단 말이에요.
어.
근데 만약에 내 앞에서 그 이상형을 대놓고 내 거랑 똑같은 거 얘기한다? 그러면은 호감이다.
근데 왜 빼고 얘기해요?
민망해서요.
식당에 밥 먹으러 갔는데 말없이 돈가스를 썰어서 나에게 건네주는 이성. 이것은 호의인가 호감인가?
<laughs>
딱 먹으러 갔어. 근데 진짜 막 이렇게 편한 남사친이야. 아, 야, 정다인 너 이씨 돈가스도 못 썰지? 팍팍팍. 이거나 먹어. 팍.
돈가스도 못 살지가 굉장히 좋지 않은 <laughs> 얘기인 것 같긴 한데.
<laughs> 돈가스도 못 열받는데요?
근데 결국에 챙겨줬잖아.
네, 근데 진짜 저는 약간 그렇게 말하기보다 그냥 아무 말 없이 잘라가지고 저한테 넘겨주면은 솔직히 조금 설렐 것 같긴 한데.
그럼 이제 아무 말 없이 썰어서 넘겨주면서 이거나 치워 먹어.
<laughs> 아니, 그런 말을 만지면, 아니, 말을 넣자. 아니, 계산에 넣으니까 무조건 깨! <laughs> 제가 만약 상대한테 한다 싶으면은 전 호감이거든요. 저는 굳이 잘라주지 않거든요. 저는 호감으로? 네.
저도 호감인 게, 뭐 다 큰 성인이 뭐 손이 없고 발이 없고도 아니고 나이프로 돈가스 잘라서 먹을 수 있잖아요, 솔직히.
그니까요. 근데 성인일 때 그러면 더 이해가 안 가. 아닌가?
근데 굳이 그거를 하나하나 잘라가지고 나한테 준다?
그니까.
이거는 굳이 싶은 거죠.
그랬을 때 남사친이 만약 저런 거 해주면 좀 그래도 호감이다.
이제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flirting 방법 한 번씩 소개하고 끝냅시다.
그걸 못해가지고 못했어 그런 건데. <laughs> 그래.
아.
그러면 이런 flirting 해보고 싶다.
이런 플러팅이요? 그 사람 옆자리에 가서 얘기를 사적으로 많이 하고 싶다. 1대1로. 그냥 단체 자리에 있으면은.
그러니까 단체로 얘기하는 <laughs> 상황인데 <laughs> 나 너랑만 얘기하겠다.
그래서 내가 너를 점령해서 옆자리에서 너 다른 애들 얘기하지 말고.
얘기하지 나랑만 얘기해. 이런 거?
네.
오.
오.
아니면은 자취 나가서 산책하고 싶다, 둘이서.
아, 단체 자리에서 먹다가?
너 나와.
아, 오빠 초코에몽 먹자.
이런 건가?
나와. 오.
네, 그런 거 해보고 싶습니다.
화끈하네요.
못하니까 해보고 싶은 것 같아요. 화끈하게.
그럼 이제 예진 씨의 flirting 방법이 혹시 있으신지?
제가 평소 연락을 정말 정말 안 보는 성격이라
그쵸.
그런가요?
안 보는 성격이라서 연락을 조금 많이 칼답하고요.
그 정도?
이제 한 번씩 소감을 말씀해 주시고 끝내면 좋을 것 같은데 다인 씨 먼저 합시다.
저는 너무 저라는 사람이 발가벗겨진 <laughs> 느낌이 있어가지고 살짝 민망하긴 했는데 그래도 얘기하면서 호의랑 호감이 역시 갈리긴 하는구나를 느낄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.
저는 저랑 MBTI 정반대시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이것저것 겹치는 <laughs> 부분이 많아서 좀 신기하긴 해.
맞아요.
이것도 flirting인가요? 이런저런 토크하면서 다인 씨 취향도 알아가보고 flirting 방법도 알았으니까 이제 다인 씨가 그런 행동하면 제가 그 남성분한테 잘 전달하도록 할게요.
<laughs>
그럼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. 우와.
와.
으하하하하하하하. 한 번 더 할게. 왜 그래?
아, 웃겨.
무슨 일 있어?